Hi guys, welcome back to the channel. 안녕 여러분, 오랜만이지요? 데이트 브이로그 찍을 건데 저 목소리 조금 이상할 것 같아요. 여러분 죄송해요. 저 감기 걸려가지고 조금 봐주시고 <laughs> 그거는 저희 오늘 용산구 가서 저 서울관광재단 그 글로벌 소울메이트 프로그램 활동하고 있잖아요. 그 미션을 찍을 겸 데이트도 하고 그 가기 전에 오빠가 곰탕 먹고 싶대서 강남 찍고 그 다음에 용산구로 넘어가서 저녁에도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겁니다. Let's go go! 저희 가고 있습니다.
가고 있어요.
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숨 쉬어지지가 않아요, 여러분. 맛있는 거 먹으면 확 풀리겠죠?
정체 구간이네요. 도착을 했습니다.
이 강남
양지옥이라는 곰탕집을 가고 있는데 주차장이 없어가지고 공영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나왔습니다.
밥 먹으러 가겠습니다.
맞점.
맞죠?
배부른 K입니다.
저 원래 밀키스 안 좋아해요.
아예.
근데 오늘은 게 답니다. 아, 원 플러스 원이구나.
예.
게이득. 한 손으로 따겠습니다.
와우.
용산구로 넘어갈 예정입니다. 근데 어땠어? 난 맛있었어.
어, 너무 여기서 먹은 돼지국밥은 하나도 안 비리고 제일 깔끔하고 오히려 좋았어요.
근데 약간 건강한 맛이었어.
아, 여기 오면 또 빵 사고 싶어지는데.
빵?
맨날 여기 오면 빵 사고 싶어져.
여러분, 저 약간 누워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. 진짜 요만한 언덕 올라가고 있어요.
나 이게는 처음 운전해본다.
우리 지금 이태원에 왔습니다. 해방촌이라고도 하죠. 오니까 길이 너무 좁아가지고 몇 번 박을 뻔했지만 다행히 박진 않았고, 공영 주차장이 해방촌 쪽에는 다 만차예요. 이태원 이동 공영 주차장 열 추천합니다.
예. 네, 근데 너무 꼭대기에 있어가지고 삼십 분 걸어서 내려가야 되거든요.
가, 가봅시다.
아무튼 예.
아, 경치는 좋네. 여기 너무 이쁘네요. 지금 저희는 해방촌 육교에 있습니다. view 맛집인 거 알고 사진 찍고 있습니다.
저희 일단 여기 조금 심상치 않은 터널로 왔습니다. 가시죠.
저희는 일 층으로 갈 겁니다. 살려주세요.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, 우리.
나 지금 치마 입었는데 억울해 죽겠어.
여기 해방촌 시장입니다.
저기 어디가?
어디야? 여기야?
여기 통해서.
끝났네요, 시장. 도로가 이쁘네. 와! 해방촌의 이색거리.
<laughs> 저 영양 삭제가지고 급하게 삭제하고 있습니다.
신기하다. 약간 공예품인데 남아공 온 느낌이야.
근데 이거 약간 조금 더 아시아적이지 않을까?
카페에 도착했습니다. 루프탑도 있고 진짜 이쁘네요.
어? <laughs>
우리 아주 편하게 누워 있습니다. 카페에 이렇게 눕방이 있다니 좋네요.
자기 안녕.
안녕. 아, 여기 정말 좋네요.
저희 이제
이태원에 갔다 와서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
어
야무지게 먹어보겠습니다.
오케이.
꿈틀거려. 자세히 보면.
와. 어머머. 자기 이거 잡을 수도 없어. 와. 어떻게 해? 어떻게 먹어?
찍어.
찍어? 어, 미안해. 맛있는데 되게 미안해. <laughs> 이렇게 먹어볼까? 익숙한 거. 근데 솔직히 맛있어.
근데 이게 처음에만 이게 꿈틀거리지 그 뒤는 죽어가지고.
아, 자기 왜?
너무 빨랐지? 탕탕이 이거 전체 나오고.
문어는 octopus, 오징어 squid, 낙지는 뭐야?
Small octopus,
그거 쭈꾸미 아니야?
long neck octopus.
미역국도 맛있네. 음, 맛있어.
맛있지?
내 먹방이라도 찍어야지. 어, 이거 잡히지가 않아. 야, 가만히 있어.